궁금한 탈모 정보 집에서 편하게 알아볼 수 없을까 하셨다면 저 태린 가이드가 대신 가드립니다. 탈모 병원 랜선 투어, 모자란 투어 지금 출발할게요. 오늘의 병원 뉴헤어 모발 성형외과입니다. 제가 지난번 모린고수 인터뷰를 왔을 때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에 깜짝 놀랐었는데요. 오늘은 더 특별한 가이드와 함께 꼼꼼하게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가이드분 나와주세요. <laughs> 원장님, 저희
네, 안녕하세요. 가이드 김진호입니다. 일단은 탈모에 대한 검사를 한번 해보고요.
네.
전체적으로 병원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따라오시죠. 앉으시면 돼요. 내원을 하시면 어떻게 오셨어요? 어떤 증상이 있으세요? 어머니가 탈모가 있으세요? 혹은 아버님이 탈모가 있으세요? 이제 환자분들이 그러면 옛날엔 이랬는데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머리숱이 줄었어요? 뭐 얘기 등을 하기도 하시고, 실제로 이제 머리카락 견인 검사라고 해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당겨 보기도 하고, 보통 이게 큰 확대경을 제가 쓰거든요.
우와.
이런 확대경으로 머릿속을 들여다보면서 실제로 보지만 육안으로 봐도 확연하게 탈모면 저희가 따로 검사를 안 하기도 하고 바로 치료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좀 애매하거나 아니면 본인도 확인을 좀 원하시는 분들 이제 모발 현미경 검사라고 그래서 현미경으로 보통 뒷머리부터 봐요. 탈모가 제일 안 일어나는 부분이거든요. 되게 좋으세요. 머리가 한 구멍에서 막 두 개, 세 개 나오는 것도 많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탈모 부위라고 생각하는 예를 들면 가르마나 정수리 이런 데를 보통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가르마.
상대적으로 보시면 한 개짜리 모발이 조금 더 많은 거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건강한 상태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뒷머리 가르마 쪽 보시면 거의 대동소이해요. 모발 밀도도 한 1제곱센티미터 25개, 26개로 거의 비슷하시고, 모발량도 26% 가려지고 여기 25% 가려지고 거의 비슷합니다. 한 구멍에서 나오는 모낭당 모발도 보면 가르마 쪽이 1.89개, 뒤쪽은 1.98개로 여기도 거의 비슷하고, 그나마 차이가 났다면 굵기가 조금 정수리 쪽이 차이가 나는데 이제 원래 머리숱이 조금 줄어들 나이긴 해요. 약간은. 또 워낙 뭐 아마 헤어스타일 같은 거 뭐 많이 하실 테니까 그런데 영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탈모 진단을 만약에 받았다고 가정하고 어떤 치료를 하는지 탈모 관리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여기가 탈모를 치료하는 모발 관리실입니다. 진료하고 탈모가 진단되면 이제 이쪽으로 오셔서 모낭 주사라든가 두피 레이저라든가 이런 거를 하는 곳이에요. 선생님 오신 김에 탈모는 아니시지만 모발 건강을 위해서 두피 저준위 레이저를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까요? 네, 이쪽으로 앉아주시고.
저준위 레이저는 이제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기전으로, 첫 번째는 이제 모유두 세포로 하거나 모발을 생성하는 요 뿌리 부분을 자극해서 세포 분열을 자극한다는 원리가 하나 있고요. 두피 혈류를 자극하고 이제 모발 성장인자들을 자극하는 요 세 가지 기전으로서 탈모에 효과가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아무 느낌이 없지만 약간 여기 이제 좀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뭔가 만져보면은 두피가 약간 쫀쫀해진 느낌도 들고 모발도 뭔가 좀 탱탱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저는 드는 것 같아요. 원장님, 두피 문신실도 따로 있나요?
네, 여기가 두피 문신실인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바늘로 하는 두피 문신 외에 저희는 이제 레이저로 하는 두피 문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늘이 모득해요. 이게 닿아도 아프지 않은 레이저 무바늘 두피 문신 장비로, 모발이식이라는 거는 양이 제한된 수술이에요. 그러니까 무궁무진한 양을 쓰는 게 아니라 자기 뒷머리에 있는 일부 모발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아쉽죠. 그래서 최근에는 두피 문신 모발이식 또는 모발이식 후 두피 문신 병합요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이제 고압산소 치료하는 곳인데요. 모발이식을 하고 붓기라든가 멍이라든가 또는 이제 생착률을 높이는 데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수술 후에 한 3일 정도 적용해서 쓰고 있고요. 최근에 뭐 성형외과에서도 조금씩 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자체만으로도 머리카락이 좀 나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뭐 물론 아주 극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머리카락이 좀 두꺼워지고 나는 것들에 대한 연구가 최근에 나오고 있어서 뭐 탈모 치료용으로도 괜찮게 쓸 수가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이 고압 산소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귀가 먹먹해져요. 비행기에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희 병원 수술실이고요. 안쪽에서 이제 수술실과 그다음에 이제 모낭 분리실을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면 지금 수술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빈 수술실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모발이식은 수술 시간이 길다 보니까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거 보시면서 수술 받으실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모발 분리 현장인데요. 그 환자분들한테 채취한 모발을 분리하고 다듬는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현미경을 저렇게 직접적으로 쓰는 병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보통 확대경 정도 아니면 맨눈으로 하는 것도 아직도 있고요. 근데 확실히 맨눈으로 하는 것보다 저렇게 현미경을 썼을 때는 약 한 20% 정도의 모발 생존율이 올라가는 걸로 보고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발을 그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보관을 했다가 써요. 저희 병원은 이제 장기 저장액이라고 해서 굉장히 좀 고가이기 때문에 사실 모발이식 병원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1%라도 더 생착률을 높인다면 뭐 드시든 한다가 사실 저의 모토이기 때문에 장기 저장액을 사용해서 모발을 보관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관된 모발을 꺼내서 환자분한테 이제 이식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오늘 방문한 뉴헤어 모발 성형외과 투어가 끝났습니다. 탈모 치료부터 모발 이식, 두피 문신까지 원하는 치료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다는 점이 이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병원 투어에서 만나요. 안녕!